오늘 오전 제주시 민속오일장에서 승객을 태운 택시 한 대가 시장으로 돌진하며 두 명이 다쳤습니다. 택시 운전기사는 급발진을 주장하고 있는데 경찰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허지영 기자입니다.
흰색 택시 앞부분이 완전히 찌그러졌고 주변으론 시장 물건들이 어지럽게 나뒹굽니다. 택시가 들이받은 기둥은 맥없이 부러졌고 화단도 부서졌습니다. 칠십 대 남성이 몰던 택시가 오일장 입구로 돌진한 건 오늘 오전 열 시 사십 분쯤. 택시가 시장 안으로 돌진하면서 이렇게 승합차 앞부분은 완전 산산조각이 났고 기둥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 사고로 마흔아홉 살 남성 김모 씨가 다리를 심하게 다치고 택시 안에 타고 있던 일흔한 살 박모 할머니가 얼굴 등을 다쳐 제주시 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치면서 이 사람이 와가지고 여기 그냥 한번 둥글어가지고 여기 온 거. 다리 두 개가 움직이지 못하고 그 머리도 다치고.
장날이어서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택시기사는 술을 마시지 않았고 손님을 태우고 이동하던 중 차가 갑자기 급발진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은 씨씨티비 등을 분석해 사고 원인을 들여다보는 한편 택시기사 칠십 대 남성을 입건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혐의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허지영입니다.